친구들 냄새 맡아, 별이. 인기가 많네, 우리 별이가. 어머, 귀여워. 어머, 어머. 놀자는 건데, 별이는. 갑자기 친구들이 많아져서 별이가 마음의 문을 좀 닫아버렸어. 그지, 별이야? 아이뻐, 아이뻐.
深圳天气好啊，下雨还是出太阳？
라브라도 리트리버네?
拉布拉多。
네.
3个月啊？几个月？
아. 아. <laughs> 개판이네. 여기로 소리가 들리긴 들려? 가가야? 귀가 너무 작고 소중해. 아유, 놀자는 건데. 라브라도는 놀자는 건데. 어. 어. 어? 꽈과다. 꽈과. 너 오랜만이야, 꽈과? 꽈과야, 잘 지냈어? 꽈과, 뭐하고 지냈어? 어우, 상남자. 어우, 상남자. 여전하네. 아, 꽈과 보고 싶었어. 아이, 잘 지냈어? 꽈과. 너무 이쁘다, 우리 꽈과. 아, 궁뎅이 좀 봐. <laughs> 귀여워. <laughs> 별이 왜? 꽈과잖아요, 꽈과.
Hello，好久不见。
好久不见啊。 <laughs> 新年好。
我前天才从柳州回来的，18号，大前天。你们一直在深圳的？
별이야, 까까 까까.
深圳馆，那个宠物之家新开的，就在万丰村那里。
这个对经济影响很大，现在很多人都上不了班。
왜, 별이.
韩国现在好像确诊病例 日 本多，韩国少一点。
엄마 안아주세요. 왜 갑자기 그래, 별이.
日本
애기가 됐어? 또 무릎에 안아달라 그래? 별이는 딱 한 마리 친구랑 놀고 싶지? 응? 어디 갔냐? 별이가 좋아하는 폼피츠 어디 갔어? 모모 어디 갔어, 모모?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여워. <laughs> 무서워? 과거한테 갈 거야? 과거한테 가. 아, 그것도 아니야. 친구들 노네.
蔬菜买不了，肉还有，肉的
별이도 잘 놀 수 있는데. 옳지. 이리 오세요. 그래. 옳지.
啊。那你们这段过年这段时间应该在
옳지. 모모야, 별이한테 인사 좀 해주라. 별이.
过年好冷清吧？因为深圳本来的回去的人就
옳지.
小区里面
아이, 착해, 별이.
下午。
뭐다. 뭘 그렇게 생각해, 별이야? <laughs> 좀 놀아라, 별이하고. 그렇지. 안녕. 인기가 많네, 우리 별이가. 어머, 귀여워. 어머, 어머. <laughs> 논다는 건데, 별이는. 보여줘봐. 아, 이렇게 그냥 줄게. 어머. <laughs> 침을 많이 흘리지. 침을 많이 좀 흘리네. <laughs> 재밌고 그러면 침을 흘리나? <laughs> 별이야, 이리 와봐. 친구들 노네, 여기.
좀 발동 걸리려고 그랬는데. 아이빠, 아이빠. 네, 탑재했어. <laughs>
过年是等天气好嘛，下雨了就不开心。
<laughs> 별이야, 꽈가야, 또 분노에 뒷발차기 그만해. <laughs> 아, 하찮은데 되게 귀엽네. 아, 귀여워. <laughs> 어. 아, 귀여워. 라브라도 리트리버네?
嗯，拉布拉多。
네.
3个月啊，5个月。
아.
好大的劲！
아. <laughs> 개판이네. 아유, 놀자는 건데. 라브라도는 놀자는 건데. 어. 꽈가가 하지 말래. 중재한다. 어. 아유, 라브라도도 놀고 싶은데, 친구들이랑.
那这个狗好大的劲呐！对啊。哦哦。
小狗也是，小狗贪玩的。
날씨가 좋아서. <laughs> 귀 좀 봐. 아, 귀여워. <laughs> 과가 뒷발이 나만 하질 않겠네. 과가 봐. 하지 말라잖아. 그지? 중재하고 있어. 하지 말라잖아. 봐, 봐, 봐. 중재하잖아. 짖지 말라고. 별이는 애견 카페 간접 체험 해봤다, 오늘.
欢欢，
귀가 어쩜 이렇게 부드럽냐? 귀 좀 봐. 너무 귀여워.
嗯，
너무 귀엽다.
他那个小区是已经有确诊病例，没有确诊病例都
여기로 소리가 들리긴 들려? 가가야? 귀가 별이 정도 크기는 돼야지 들리는 거 아니야? 어? 귀가 너무 작고 소중해. 귀여워. 친구들 냄새 맡아, 별이. 별이는 아까 그 모모하고 좀 놀고 싶었는데 갑자기 친구들이 많아져서 별이가 마음의 문을 좀 닫아버렸어. 그지, 별이야? 근데 이 친구들도 다 착하다. 응? 공격적이지도 않고, 별이야. 이제 집에 가고 싶어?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가, 가. 응. 엄마가 안아주진 않을 거야. 안아줄 수 없어. 안아줄 수 없어. 별이 애기 아니잖아. 안아줘?
12月份。
응. 으쌰. 엄마 무릎에 있어. <laughs> 하찮은데 되게 귀엽다, 진짜. 가, 별이 일로 와. 일로 와.
拜拜了啊，
가자. 빠빠이.
拜拜。
잘 놀았다, 별이. 별이 되게 웃긴 게 친구들이 라브라도 막 짖으니까 지도 <laughs>
따라서 뛰어보는 거야.
따라서 으르렁 대긴 했는데 아빠 뒤에서. 어? 아빠 뒤에서 으르렁 댔어. 가가는 되게 그 중재를 잘하네. 짖지 마, 싸우지 마 이러잖아. 라브라도 수준에 맞는 친구들이 없어서 라브라도가 좀 서운했겠다. 대형견 친구를 만났어야 되는데. 와, 우리 별이 최고로 길게 친구들이랑 있었어. 30분 정도. 최고다, 우리 별이. 아, 귀여워. <laughs> 친구야, 안녕. <laughs> 친구한테 가봐, 별이. 아빠가 앞장서주면 용기 낼 수 있대, 별이. 아, 귀여워. 친구도 별이만큼 쫄보다, 별이야. <laughs> 별이 등장. 별이야, 다가오길 기다리지 말고 별이야, 너가 먼저 다가가봐. 응? 친구가 다가온다. 친구가 먼저 다가와주네. 아이, 고마워라. <laughs> 놀자는 신호인데, 그치? <laughs> 폼피츠는 별이의 마음을 알아주는데 저 토이푸들은 별이의 마음을 몰라주네. 네, 아쉬워? 친구한테 인사도 하고 싶어? 근데 별이야, 너랑 코드가 잘 안 맞는가 봐. 응. 갑시다. 아쉽지만 별이 왜 탈 거야? <laughs> 네, 귀엽다. <laughs> 얘네 포메다, 포메. <laughs> 아, 귀여워. 깨발랄하다, 새끼라서.
<laughs> 별이는 안 반가워? 이거 저기서 논다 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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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귀여워. <laughs> 별이 동전. 아, 우리 별이의 절친인 폼피츠가 와야 되는데. 아쉽다. 원래 이 시간대 잘 데리고 나오시더만. 빨리 쫓아가. 별이 응가한다잖아.
가고 있어.
<laughs> 친구가 있어? 별이? 응, 친구가 신경 쓰여? 별이 스타일 아니야? 별이야? <laughs> 천천히 가, 천천히. 잔디로 가, 잔디. 별이 잔디로 가. 응. <laughs> 불독도 산책하러 나왔다. 별이 무서워하는데, 불독. 제 불독 엄청 착한 애인데 별이는 무서워해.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강아지 친구들이 많이 나왔네. 아, 이름 알았어. 이제 모모야. 모모. <laughs> 너무 귀엽다. 아, 정말. 폼의 매력이란. <laughs> <laughs> 가봐, 별이 친구한테. 가봐, 별이. 이렇게 가봐. 앞으로 나와봐. 옳지. <laughs> 둘 다 소심해가지고. 친구가 먼저 다가왔네, 오늘도. <laughs> 귀여워. 이 푸들은 별론가 보다. 폼피츠는 엄청 좋아하는데, 별이가. 안녕. 잘 가. 저 친구는 별이 스타일이 아니야? 폼피츠가 안 나오네. 별이랑 놀던 친구가. 아, 뭘 타, 별이야. 아, 진짜 겁이 많아가지고. 내려줘, 내려줘. 개 있어, 개. 이거 완전 새끼네. 별이가 또 새끼 강아지들한테 센 척하는데.
줄이 두 개다. 엄청 높다.
조심해. 별이 뒤에 애기, 애기, 여자 애기.
冷静，冷静，
<laughs>
你冷静点。
아이고, 목줄이 아니라 리본끈이네. 아이고, 목줄이. 아직 목줄을 못 샀나?
무섭다.
별이 무서워. 목줄 싫대.
你又过来了，
아이고, 놀고 싶어. <laughs>
冷静，过来，哎，我狠你们，
어이구, 꺼꺼. 얘들아, 목줄 괜찮아? 아이고.
来口啊。